아니야, 끝나면 하지 왜? 아니야, 아니야.
어딜 쳐다보는 거냐고. 솔직히 너 그래 너 쌍판쳐 만난 너 왜 널 쳐다보는 거냐고. 궁금해서.
여러분들, 우리 설아가 팔 개월이 넘었는데 이제 일어나서 걸으려고 해요. 걸으려고 하는데 말도 이제 거의 어, 콜라 막 이런 것들을 따라하거든요. 근데 나는 아빠 엄마를 먼저 할 줄 알았는데 콜라 이런 거를 왜 먼저 하는지 모르겠어. 중요한 거는 뭐냐면 보통 아이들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장난감을 좋아하잖아요. 우리 설아가 뭘 좋아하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진짜 신기해. 그럼 봐봐요, 여러분들. 장난감이라든가 이런 거라든가, 응? 아니면 이런 거라든가 여러분들 있잖아요. 이런 거라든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이런 장난감 나 진짜 좋아할 줄 알고 샀거든요. 못 갖고 오는데 막 주사놀이도 있고, 특히 우리, 우리 설화 이거는 좋아했어요. 신문지 같은 거 있잖아요. 이렇게 이거 이런 건 이건 좋아하더라고. 유일하게 좋아하는 게 주사놀이를 하다가 이거를 좋아하는 거야. 주사놀이 중에서 이거를 가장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 뭐지? 왜 이거를 좋아할까 싶어가지고 이거랑 비슷한 게 생각해보니까 콜라밖에 없는 거야. 응? 이거를 갖다 줬는데 여러분, 와 진짜 이거를, 이거를 주잖아요. 여러분 환장합니다. 와, 이걸 있잖아요. 몇 시간 동안이나 갖고 놀아요. 왜죠 여러분들? 이게 왜? 이게 뭐가 좋을까요? 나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난 이해가 안 돼. 다른 장난감은요, 한 번씩 만지고 나서요 다시는 안 갖고 놀거든요. 근데 이 콜라 가지고 어떻게 갖고 노는 줄 알아요? 하고 이렇게 이렇게 안고 있다가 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 콜라 여기 콜라가 꼴떡 찼어요. 근데 이거를 갖고 있, 들어요 여러분들. 이걸 갖고 있어요. 힘은 또 굉장히 좋아. 핸드폰도 이렇게 들고 있고요. 벌써부터 누를 줄 알고 있거든요. 되게 신기해. 아니 콜라를 이렇게 좋아할 줄은, 콜라통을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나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 혹시 물통 같은 걸 좋아하는 걸까? 그래서 집에 있는 그 모든 물통 있잖아요. 싹 다 갖다가 다 세워뒀어요. 또 그런 것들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애들한테 도움이 된다 그래, 그래가지고 다 세워뒀는데 그거는 한 번쯤 다 그냥 밀어버리더라고요. 자빠뜨리고 자빠뜨리고는 쳐다도 안 보고 그 중에서 골라내는 게 이 두 개예요. 그리고 이거밖에 갖고 안 나와. 이것만, 이것만 그냥 계속 빨고 이러는데 그러면 침이 막 장난 아니게 나오거든요. 와, 이거를 진짜 환장해요. 어, 나 진짜 신기한, 아무리 신기해도 신기한. 제가 과자를 안 좋아하잖아요. 빠지게 된 과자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왜 그렇게 맛있죠? 너무 맛있던데? 신기해. 와, 우리 설화. 우리 설아가 다른 장난감 하나도 안 좋아하고. 그리고 그 기계용 장난감 그것도 있거든요, 여러분들. 앉아가지고 그거 서기도 하고 막 누르기도 하고 그러면 위에 막 불빛이 막 나오는 게 있는데 그건 굉장히 큰 거예요. 그럼 그것도 갖고 안 나오고.
자가비 짱맛? 아, 그래요? 여러분들은 이미 알고 있구나. 나는 이게 몰랐어. 나 어, 오늘, 아, 어제 처음 알았어. 어제. 남편이 갖고 와서 먹고 있는 거야. 그래서 뭐야? 이러면서 딱 먹어봤는데, 와, 정말. 와, 장난 아니게 맛있던데. 그래서 내가 남편이 하나만 사왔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딱 한 입 먹고 나서 너무 맛있길래 당장 가서 바로 열 개 사와. 열 개 사왔어요. 언니 설화 머리 많이 났어요. 이게 뒷머리는 잘 안 자라더라고. 앞머리는 굉장히 숱도 많고. 그리고 아빠 닮아서 그런가? 아빠가 악성곱슬이잖아요. 끝에 머리가 외부 머리예요. 이게 맞아요? 자갑이? 몸에 맞죠? 네, 몸에 맞아요. 몸에 맞는 것 정도가 아니라 맛있는데? 언니 최근에 설화가 많은 예쁜 짓 중에서 가장 귀엽고 행동한 게 뭐예요? 가장 귀여운 거는 웃어줄 때인 것 같은데, 웃어줄 때. 그리고 콜라 갖고 놀 때. 콜라를 여러분들 한 번 혀를 이렇게 딱 핥은 다음에 핥고 나서 하는 말이 있어요. 콜라, 콜라, 콜라. 발음이 좀 굉장히 이상한데 콜라 이렇게 하는 게 있거든요. 그러면서 막 웃어주면서 침이 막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아, 진짜 막 깨물고 싶어서 막 미칠 것 같아, 진짜. 그 뒤통수며 앞통수며 그 엉덩이며 똥꼬며 그냥 아 진짜 막 깨물고 막 아작아작 씹어먹고 싶은데 그걸 씹어먹을 수 없었어. 지금 너무 안타까워 미쳐버릴 것 같아요. 아, 내가 너무 귀여우면 깨무는 버릇인데 깨물지 못하는 이 내 마음 여러분들 알 것 같아. 모르, 모를걸요? 좀만 더 크면은 볼살 정도는 깨물어야겠다. 음, 이게 맛있는데 장단점이 뭐냐면 맛있긴 맛있지만 굉장히 느끼해요. 많이 먹고 싶어도 많이 먹을 수가 없어. 짭조름 해가지고 맛있는데 우리 설화도 이걸 좋아하거든요.
All of my life 내가 힘이 들 때 You are all of my life. 네가 날 채웠는데 다른 어떤 걸로 나를 채워봐도.